자, 우리의 뚱땡이를, 이 뚱땡이를 우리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clears throat> 레벨까지 강등시켰고, 얘는 우리 편이 될 겁니다. 얘 독이 걸렸어, 얘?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만해. 야, 죽여, 죽어, 죽어. 됐어. 어, 죽을 뻔했다. 독 걸려가지고. 영입. 얘 또 되게 귀여워질 것 같은데. 과연. 호위, 추방, 후퇴. 호위해야지, 호위해. 음. 얘는 별로 재미있는 성격은 아니네. <coughs> 피가 없어. 죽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왜 자꾸 독 걸려. 잠깐만. 야, 야, 너 누구야? 너지?
Right, Lord.
왜?
Well, see you're expanding already. Beauty. You know what you should do is make that bloke your bodyguard.
어, 이놈! 이놈 일 호, 일 호 뚱땡이잖아요.
Anyone looking to carve his way across Mordor needs a guard or two.
어.
I mean, I don't.
그렇지, 그렇지.
I mean, obviously, <laughs> if it ever got to the point where I needed a hand on the battlefield, I'd, I'd cut my own throat. But you, you should have some added muscle. No shame in it.
이제 말이 왜 이렇게 많지? 어, 어? 뭐, 뭐, 뭐야? 뭐지? 뭘, 뭘 하라는 거야? 목표 지정. 추종자에게 명령을 내리십시오. 어. 명령.
Azkrals.
<clears throat> 경호병으로 임명하십시오. 경호병 임명. 여기서 하는 거구나. <coughs> 한 놈으로는 안 되잖아. 두 놈. 얘는 왜 안 돼?
다이키니 맞다.
얘, 얘는 왜 안 돼? 어? 뭔 차이지? 왜 같은 앤데 왜 임명을 하면 안 되는 건가? 삼백팔십 원. 봅시다. 저 공성대장으로 임명을 하면 경호병으로 설정된 추종자는 언제든 소환해 같이 싸울 수 있고. 얘, 얘 왜 이래? <coughs> 아, 이렇게? 오, 좋다, 좋다. 계속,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좋아요. 근데 한 명, 추종자는 한 명밖에 안 되나봐요.
다이키님 짬 못 짜서 그래요.
왜 안 와, 근데 쟤.
요.
대장을 지배하여 공격 준비를 하십시오. 다이키님 아까 나갔어요. 아, 참, 배터리가. 오케이, 충전. <clears throat> 음. 근데 추종자 안 따라오지 저거? 이거 여기서 자빠져자 이거. 이래 임마. 야 임마. 일하라고 임마. 야생이라. 그리고 아까 고급 고급놈 있었죠, 고급. 이, 이놈이었잖아? 레벨 십이? 근데 이놈을 죽여야 좋은 게 나올 텐데. 열여덟. 음... 이놈을 죽여야 좋은 아이템이 나오고 한 전설도 있겠지 나중에. <clears throat> 얘도 고급이네. 이십삼. 처음 만든 이 추종자한테는 그게 안 되나 보네요. <coughs> 명령 하달을 못하나봐. 얘를 목표로 해서 뭐해. 저놈은 근데 너무 약해 보이는 놈이라서 어...
요거는 공성용으로 쓰는 건가? 전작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래요? 어... 그렇구나. 저놈을 죽여야 되겠어요. 저놈을 죽이고 아이템을 먹어야 되겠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니 대장 어디 갔어 이거? 아, 이 근처에 있다고. <coughs> 이 근처에 있단 얘기네. 직진. 너니? 뭐니 이거? 온라인 복수자. 다른 플레이어의 세계로 들어가 살인자들을 사냥하십시오. 온라인 복수자를 성공적으로 완수하면 복수자 약탈 상자와 전쟁 전리품이 지급됩니다. 같이는 못하고 이렇게 해서 남의 집 터는 거, 어, 그건 되나봐요. 아, 보스 어디 갔냐 이거? 이게 뭐지? 아, 이거 이거 그거잖아. 탈 수 있는 거. 얘 안 되나? 안 되네. 나와 나와. 동굴로, 동굴 밖으로 나와. 와, 개 크네. <coughs> 저 오크들이 좀 때리게 해주고. 로젠하이님 어서오시고요. 추천 절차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스트 로더스님도 로더스 어, 로더 로더스셀님. 아, 예. 잠깐. 어. 아, 얘 소환하는 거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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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야, 너 말고 너 말고. 아이고, 이거 내놔. 됐다. <coughs> 어, 드디어 탔다. 아, 그라우그. 어, 힘이 충전됐을 때 세모 오 버튼 누르면 적을 먹고 체력을 회복한다. 얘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달리거나 절벽 뛰어오르고.
오물결표 미들.
오케이. 어, 아, 악성님 어서오세요. 어, 얘도 빠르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개커 이거. <coughs> 점프력 봐. 궁. 다 죽여.
얘가 확실히 세네. 걔보다는.
헐크다.
어, 헐크해 완전 진짜. 야야, 저리, 저리 가 있어. 옆에 가 있어 임마. 너 죽어. 쿵, 쿵, 쿵. 그 상대 그 대장 어디 갔지? 어, 개 좋다 이거. 스킬 찍어야 되겠다. 배고파. 배고파. 밥, 밥 먹자. 아, 뭐, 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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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려, 왜 내려. 왜 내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Mob.
이놈, 이놈 죽일 거예요. 어. 일로와. 여기서 자빠져 있었구만.
Here in Mordor, we don't judge. No, we skip right to the execution.
음, 베네릭스님 왜요? 위에 쳐다보는 거 봐. 올려다보는 거 봐. 쥐새끼 같은 놈.
이번 작도 권력싸움도
어, 네. 와, 파워 보소. 다 때려 죽이지. 대장이고 뭐고. 그냥 오거만 있으면은 그냥 다 죽입니다. 권력 싸움 아마 있을걸요? 어.
You are
죽어 그냥. 아이템 먹게. 박살남. 어이, 걔가
있어요.
적을 먹어서 체력 회복. 야, 먹어 먹어 먹어.
우리 편 살려야 합니다. 죽어요.
먹어 먹어. 네네, 잠, 잠시만요. 내려와. 내려. 어, 우리 뚱땡이. 뚱땡이 죽으면 안 돼. 살아야지. 오래오래 살아야지. 오케이.
Now they will pay. As you command.
차라리 그냥 소원 해제하는 게 낫겠어. 가. 가 그냥.
그럼 일단 렙업이 먼저구만요.
음, 그렇죠. <coughs> 어, 이거 좋은데? 신나는데? 자, 이제 퀘스트를, 어, 메인 퀘스트를 다시 진행을 합시다. 그냥 가다 보면 나오겠지. 어, 제체 코잭.
렙업 시켜서 권력싸움 시키면 재밌는데.
The Nazgul have surely tracked us here.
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They will find more than they bargained for.
랄랄라. 나는 자이언트. 엄청나게 크지요. 아, 밥 먹고 싶어. 왜, 왜 안 되는 거야, 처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튀었다. 어, 알아서 먹네? 잠깐만. 야, 나, 나 내려갈게. <coughs> 지가 알아서 피해 회복하네.
이번 작도 사야 하나?
아, 이놈, 이놈 고급인데.
댕댕이에 이어서 불곰 타고 다니는 느낌.
어, 완전 좋아요. 근데 내가 아까 거기서 아이템을 먹었나? 에, 왜 이래. 뭐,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가자, 죽이자. 싸우자, 이기자, 죽여. 다 때려 죽여.
일단
이놈 비겁하게 지금, 비겁하게 멀리서, 아, 아.
잡아서 렙업.
어? 이 비겁한 놈. 악마 같은 놈. 죽여버릴 거야. 그렇지. 먹어, 먹어, 먹어. 뭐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어, 나 피가. 불검 짱이에요. 어, 저, 예. 뭐지? 고개에 의한 분노. 어, 오! <coughs> 그렇지, 살았다, 살았다. 무력화 안 된다며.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에, 이 곰탱아, 가만히 있어봐. 내가 손쉽게 처리하면 되니까 가만히 있어. 아니면은 모욕해.
하지마요.
왜요, 왜요?
장저범용.
그냥 접어요? 왜요? 다시 잡으면 되죠.
으악.
빨리 제가 <coughs> 밥을 먹어야 될 텐데.
나중에 후회하실 텐데.
어, 안 좋은, 안 좋은가 이게? <coughs> 아니, 룬, 룬 박아서 레벨업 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어, 왜 죽었어? 뭐 먹다 죽었어 이거. 아, 안돼. 올라가 뭐해. 댕댕이나 탑시다. <clears throat> 뛰어. 어, 설마 설마 못 내려가는 거 아니겠지?
후회할 건 없어요. 캐릭 레벨 따라 비슷하게 따라오니. 잡아서 아템이랑 경험치 얻고 나중에 치고 오는 놈 있음. 스노우님 지금 비와요. 다시 잡고.
어, 비 오는 거 같은데. <coughs> 일단 아이템이랑 경험치 얻는 게 낫나요 그러면? 음, 참고하겠습니다. 잡아 죽일 걸 그랬나 보다. 제가 이제, 이제 일 일차라 미들어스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술사 왕의 눈. 나주구리 팔란티르의 힘을 사용해 모르도르에 있는 당신을 추적하고 있다. 퀘스트가 제일 근데 경험치 많이 주지 않나요? 퀘, 메인 퀘스트 진행하는 게?
Clean the wounds, and they never unsheathe their weapons. <clears throat> This looks like Eltariel's work.
어, 비 오네.
Well, she is indiscriminate. By the look of it, some of these would have made good followers.
흔적을 찾아.
We must find her before she eliminates all our potential recruits. Though if she did, we'd have little need of an army.
이 게임 팔면은요 신작 게임 또 사실 건가요? 전작에선 leveling 작업이란 게 있어서
음, 어, 신작 게임 계속 사야죠. 아, 일단 십삼 일에 이블 위딘 투 사야 되고.
몇 번 죽어주면 적이 레벨 오르죠.
아, 그러네. 죽어주면 되네.
If you were looking for ringwraiths, you're too late. But before I engaged him, he was speaking to an orc who was different than the others.
살해, 살해 예고도 있잖아요. 아, 살해 협박인가? 그걸로 해서 좀 더
There are worms nearby. Perhaps they can tell us what is going on.
<coughs> 좀 더 아이템이 잘 나오게끔.
If we take them alive.
You don't decide whom I let live, Ringmaker. You'd both do well to remember.
은신 상태로 궁수를 지배해라.
신작 게임 기대돼요.
음, 일단 저는 무조건 신작으로 갈 거예요. 온리, 온리 신작.
And then I speed up and catch them when they get winded. I do the same thing.
뭔 소리야 이거?
It rends your shadows.
Stop moving!
아, 여기 애들이 많은데 좀?
Couldn't they have built the fort closer to the armor?
왜 갑자기 가만히 다, 가, 가다가 자빠지지? 웃긴 놈이네. 어, 여기 앞에 또 있다. 어, 꽤 많네. 밖에서 먼저 돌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되게 많네. 한두 놈이 아니잖아, 잡아야 될 놈들이. <clears throat> 오원. 어, 쟤도 잡고 있구나 지금.
Feel Galadriel's wrath.
은신, 은신집에도 되나?
Sometimes I believe I
이 아픈 마음 전의로 힐링하고 있습니다.
Your war is over.
Get 'em, you. What was that noise?
음. 아, 전의로 힐링하는 게 아니라 잠을 자야 된다니까 다이키님은. 잠 한 시간 자고 일을 어떻게 해.
Gonna crush you!
걸린 거 아니야? 이거 소리 왜 이래? 저 여자애, 여자애 걸린 거 아니야? 어?
The Nazgul have dealings with special orcs. What are they?
Uh, they're called the Chosen. Uh, I don't know what they're chosen for.
모르도르는 하셨음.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GOTY 에디션 제 라이브러리에 있음.
음, 모르도르 안 했어요. 어어, 반겨. 모르도르 안 하고 바로 그냥 해버리기. 아야, 저, 저리 치워. 아, 아야, <laughs> 뭐하냐. 이건 은신이 아니지 않나? 걸려도 상관없나? 어쨌든 <coughs> 신문 할 놈만 은신으로 잡으면 되는 것 같아요. 딴 놈한테 걸려도. 그렇다면 얘기가 편해지지. 걸리거나 말거나 그냥 가면 돼. 음... 빨리 뛰가면은 안 걸리긴 하는데.
이거 하시려고 어제 간짜장 못 먹었던 거예요. 섀도우 오브 워 reseller에서 사면 좀 싼데.
아니, 난 이거 중고로 팔려고. 아유, 잠깐만. <coughs> 빨리 하고 중고로 팔 거기 때문에 reseller에서 사면은 못 팔잖아. 간짜장은 내가 돈을 현금 뽑아놓은 게 없어가지고 카드로는 한 그릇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 못 시킨 거였고요. 야, 뭐해 뭐해.
What is the purpose of the Chosen?
Secure the Haedir. It's something to do with the Seeing Stone.
아, 그리고 어제까지 몰랐어요, 모르도르 이거 신작 나오는지. 카페 검색하다가 거기에 신작 그거 정보 떴길래 <coughs> 부랴부랴 오늘 가서 산 거지. 잠깐만. 아, 또 이쪽 보고 있네 저거. 어, 딴 데 본다. 가자 가자 가자.
재밌으시면 모르도르도 기억 기억.
어, 모르도르. 네, 뭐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What have the Haedir revealed?
Uh, only the Shriekers know. The, the Chosen kill anyone else who gets close.
표정 봐. 몇 명 남았지? 두 명 남았네. 은신 상태로 공수지배. 어, 잠깐만.
아직.
같이 해야 돼. 지금, 지금 딱 두 개 같이 해야 돼. 끝내야 돼. 어, 은신으로 잡자. 예, 저리가. 어.
어. 은신, 은신.
아 진짜 와객스가 전이 걷는 것만으로도 재밌다 했는데 진짜 그 말이 백 퍼센트 공감.
The Chosen! Where do they come from?
The Shriekers make them in some kind of ritual. All very secret. I don't know where. I don't know where.
자, 한 놈만 더. 어, 뭐야. 은신 상태 아니었어?
So long as the Witch King has the Palantir, any towers
아니. 저 그지 같은.
합의의 궁수를 먼저.
the Chosen hold will be his eyes.
Then we must blind them.
아니, 은신, 은신 상태 아니었어요? <coughs> 몰랐잖아. 어떻게 봤지?
궁수가 아니었습니다.
아, 궁수가 아니었어요? 아, 얘도 궁수 아니잖아. 아, 잠깐, 얘를 하면 안 되잖아.
The ritual to create the Chosen, where is it performed?
그러면. 아, 뭐 한 거야.
No one knows.
궁수 했어야지.
When the captain selected, the Shriekers send a worm to tell him where to go.
보너스 실패.
보너스 실패했네 진짜.
We must tell Eltariel what we know.
망했네.
This need not concern her.
아, 다시 못하나 이거?
We have our mission and she has hers.
Her mission is the destruction of the enemy that tracks us. The more
아니 그래도
처음부터 다시.
information we share, the better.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도 은신 상태로 궁수 지배하면 될 것 같은데? 어딨어? 어, 저기 있네. 좋았어, 해봅시다. 될 거예요. <coughs> 그렇게 <coughs> 그렇게 나쁜 게임이 아닐 거야. 아, 은신 된 건가? 어, 됐네 됐네 되네 되네. 그렇지. 예, 착한 착한 게임. 어, 갓게임이네요. 어, 갓게임이다. 오케이. 아예 편하게 하고, 어, 편한 상태에서 하면 되겠네.
화대를 안 봐서 그런지 몰라도 점점 방송의 정체성을 찾아가시는 것 같아 기분 좋습니다. 전이만 전이 이십 분만 하고 꿈나라로.
그래요. 어, 빨리 자요.
I'm putting on a feast tomorrow night, but I don't know if I should invite the glutton or not.
다이키님 고마워요. 쓱. 됐잖아. 어, 됐습니다. 저게 남아있다는 거는, 어, 깨라는 얘기죠. 됐고. 슝. 약간 발레리나 같은 기분이에요. 발레리나가 된 슝 기분.
Were your messengers forthcoming?
The Witch King is using the Haedir to track the ring.
They extend the Palantir's reach. Orcs called the Chosen guard them.
And the enemy may hold the Palantir, but the Haedir themselves are vulnerable.
아,
So, we know their design.
And now we dismantle it.
<coughs> 구백 원. <coughs> 구백 원. 레벨 십육. 스킬 해제. 어, 아, 이것도 좋긴 한, 근데 좋긴 한데 너무 많이 없어요, 이거는. 자주 나와야 되는데 좀. 음, 아, 이거 언제 돼? 아, 이런 씨. 아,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아, 잠깐만요. 아, 되게, <clears throat> 되게 악순환이에요, 이거. 감기 걸려가지고 코 만지면은 재채기 나오는데, 재채기 하면 코 만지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아, 진짜. 이거 뭐지? 지상 마무리. 어, 이거, 이거, 이거 찍어야지. 아, 뭐야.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저거 찍어야 돼. 저걸 지상 마무리를 빨리 해야 <clears throat> 다른 놈한테 안 맞으니까. 사고요, 이거. 음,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 있나? 와, 이거, 이거 좋다. 지상 처형 중에 세모 버튼 누르면 저 영혼이 대신 싸워주는 거 방해하지 못하게끔. 어, 적중할 때마다 힘 획득. 근데 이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coughs> 음, 음. 어쨌든 좋은 거 찍었어요.
비타민 자주 드세요. 감기에는 잘 먹는 게 중요해요.
아, 비타민. 비타민을 거의 안 먹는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고맙습니다.